자, 2번 문제인데요. 화살표가 있네요. 그러면 우리는 뭘 기대해야 돼? but을 기대하면 돼요. But을. 그런데 뭐 이제 내가 설명을 좀 여기 would에다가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왜 would를 썼을까? 여기 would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볼까요? 왜 would를 썼을까? 그치? 여기 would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볼까요? 보통 would가 뭐 가정법 동사이기도 하지만은 뭐 주어의 고집을 나타내기도 해요. 필자의 생각을 나타내기도 한다고. 그럼 네 생각이라는 얘기야. 글쓴이 생각이고 가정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글쓴이 고집된 생각, 그리고 가정. <coughs> 그럼 but이 나오니까 뭐가 나오는 거야? 가정에서 현실로 나오는 거야. 그러면 글쓴이가 나쁜 걸 가정했는데 좋아질 수도 있고 좋은 걸 가정했는데 나쁜 걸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그 포인트를 would와 but으로 찾는 거예요. <coughs> 나의 첫 번째 아침. 또 첫 번째네요. 그죠? 나는 나의 girl 여자 작가 드레스를 put on 입었고요. 그리고 갔대요. 만나기 위해서 갔대요. And가 있고요. Put on 옷을 입다죠. 그리고 갔대요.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 나의 편집자. 그 편집자는 뭐하고 있는데요? 기다리고 있는 편집자예요. 학수고대하고 있는 편집자예요. 뭐를? Promising한, 아, 아니죠. 얘가 looking하는 거 아니죠. 그치? 내가 학수고대하고 있는 거죠. 그치? 편집자를 만나기 위해서 갔어요. 기대하면서. Promising 네모 치세요. 단어 선택 문제야. 플러스죠. 그러면 여기에 ominous 쓰면 안 되겠네요. 얘는 불길함이잖아. 얘는 전도 유망한, 전도 유망한, 길조의 이런 뜻이죠. 그치? 잘 될 것 같은 이란 뜻이야. 이걸 뭐라 그래? 상서로운이라 그러잖아. Auspicious 이런 거. Auspicious. 그런 날들을 기대하면서, 기대하면서 갔대요. 나는 이해했습니다. Figure 다음에 절이 나오니까 that이 생략돼서 이해하다야. 생각하다라고 하면 돼요. That절을 받는 것은 인식동사가 that절을 주로 받으니까 나는 생각했어요. 우리가 시작하겠지. 편집을 함께.
함께. 바로 그 아침에, 명사 강조죠. 바로 그 아침에. 그런 다음에 그는 주겠지. 나에게 마지막 advance를. 이때 얘 advance를 뭐로 해석할까? 선불금이라고 나와 있죠. 마지막 선불금을 주겠지. 돈을 주겠지. 그것은 turn out, 뭐뭐로 판명되다죠. that절을 쓰면 뭐뭐로 판명되다야. 그것은 뭐 판명되겠지. 대기하라고 판명되겠지. 내가 bounce back from 할 거라고. bounce back from 할 거라고. 다시 bounce 대튈 거라고. 내가 여기 있으면은 대튈 거라고. 대쳐서 플러스가 돼야 돼, 마이너스가 돼야 돼? 플러스 나와야 돼요. 그럼 뭐로부터 대쳐야 돼? 마이너스로부터. Devastating. 형광 파란 거. 얘가 대튀는 거니까 여기서 벗어나는 거잖아. 그치? 딛고 일어서다. 어디에서 회복되다 라는 뜻이에요. 무엇을 딛고, 딛고,
뒷.
딛고, 딛고, 일어서다.
네. 두 번째.
<laughs> 자, 그치? 딛고 일어서다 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뭐 어디에서 회복하다 라는 뜻입니다. 어디에서 회복하다. 그러니까 recover의 뜻이야. Recover면은 마이너스가 나와야죠. Devastating. Devastate가 뭐냐면 devastate는 저기 한 지역을 완전히 전부 다가 아니야. 어떤 특정한 곳을 완전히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황폐화시키는, 대파괴적인, 엄청난 손실을 주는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런 setback. Setback은 차질이죠. 실패, 좌절 이런 뜻이죠. Set! 내 back을 뒤에다가 둔 거야. 도망가려고. 그러니까 실패하고 좌절하고 그런 거예요. 차질이 생겼을 때 뒤로 가잖아요. Setback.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마이너스의 차질이겠죠. 얘랑 얘 그리고 봐봐. 얘가 마이너스의 단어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가 꾸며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좋은 말이라고 여기 좋은 말 쓰면 안 된다고. 나쁜 거에서 벗어나야지 좋은 말이 되니까. 이게 이제 밑줄 단어를 푸는 요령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favorable을 쓰겠죠.
VA favorable, 우호적인이죠. 써놓으세요. 우호적인. 우호적인 set. 말 자체가 안 돼. 우호적인 setback이 뭐야? 중요한 건 setback 단어 모르면 그냥 지나치는 거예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의 setback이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밑줄 꺼놓고 favorable을 주겠죠. 그쵸? 마이너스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야. 잘 보세요. 자, 그러고 나면은 that, that, and 다음에 that, that. 이때 that은 생략 가능해도 이때 that은 생략 못한다고. 무조건 that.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잖아. 여기 밑줄 껐어요. 맞아요? 틀려요? That 없으면 틀린다고. 굉장히 중요한 문법이야. that의 나열일 때 뒤에 that은 반드시 써줘야 된다. 근데 이거 that이 없으면 맞아 보여. 틀리다 그랬지. 왜 또 다른 절이 나오려면 앞에 콤마 있어야 되는데 콤마가 없잖아. 그치? 그럼 또 다른 절을 쓰는 게 아니구나. 그렇게 풀어야 된다고. 그리고 아름다움과 진실과 아름다움은 한 번 더 once again. 좋은 말 나와야 돼요? 나쁜 말 나와야 돼요? 좋은 말 지금 계속 but 이전까지는 무조건 좋은 말이에요. 패배가 나오면 안 돼. 승리가 나와야지. 그치? 이렇게 계속 리듬만 타고 가면 돼요. 우리 이제 자영이가 끄덕끄덕 했잖아. 전에 질문한 거 있잖아. 다 똑같은 원리야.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그래서 플러스 말 나오면 마이너스로 가면 얘는 마이너스 나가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있으면 플러스 나오면 되고 그냥 그거로만 푸는 거예요. 자, 모든 사람들은 또한 that 이하를 듣고서 이렇게 되겠지. 됐죠? 충격을 받겠지. That 이하를 듣고서. 자, 여기서 충격을 받는다 그랬어. 기뻐할까? 충격을 받을까요? 그런데 잘 봐봐. 이 책이 거의 버려졌다. 마이너스잖아요. 이 책이 지금 책 편집하러 갔는데 내가 책 뭐야 저기 특례영어 다시 뭐 이거 하러 가는데 딱 가니까 전부 다 버려졌대요. 그럼 나쁜 거야, 좋은 거야?
나쁜.
나쁜 거잖아. 나쁜 거면은 거기에 좋아해, 싫어해? 마이너스 단어잖아. 풀리지. 기뻐했다. 이런 거 쓰면 안 된다고. D가 마이너스니까. 그 리듬을 타야 돼. 마이너스에는 마이너스 하겠지.
모든 사람들은 기뻐했겠지. 지금 막 봐봐. 여기 막 이렇게 쓰고 나서 맞는 말 하나 고르라 그래도 골치 아픈 거예요. 자, 그러나 나의 희망은 여지까지는 막연한 희망이었네요. 마이너스 나와야죠. 산산이 부서졌다. 이제부터 but을 기준으로. 그럼 여기에 accomplished 이런 거 준다고. 성취됐다. 나의 희망은 성취됐다. 나의 에디터가 말할 때 I'm sorry 말이 돼요? 미안합니다. <laughs> 그치? 자, 여기 being이고요. 다음에 뭐야? Look at. 미안하다. 나는 쳐다봤대요. 그에게 퀴즈 하듯이. 그러니까 뭐야? 저기, 잘 모르듯이. 뭐 이런 거겠죠. 뭐, 묻는 듯이 하면 돼. 퀴즈가 뭐, 퀴즈 낼 때 하는 거니까 묻는 듯이, 뭐, 이상하게, 쳐다봤다. 미안하다. 그가 말해요. 그가 이렇게도 말하고, 이렇게도 말하는 거야. 정말 미안해. 그는 말했어요. 그러나 그것은 여전히 효과가 없어. 그러니까 여전히 안 된다는 얘기겠네요. 마이너스의 말을 하고 있어요. 그는 거기에 앉았다. Staring at 이죠. Stare at. 뭔가를 응시하는 거죠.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그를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마치 뭐처럼 그의 얼굴이 were 가정법 얼굴이 녹아요. 딱 내가 태근이 얼굴을 쳐다보는데 얼굴이 녹을 정도. 그러니까 내 눈에서 불이 났다 이거야. 팔 그러면서. 그래서 뭘 쓴 거예요? 나는 keep ing죠. 나의 이마를 계속 터치했다. Keep ing. On이 생략된 거죠. 계속의 on이. 나의 이마를 계속 터치했어. 방식대로. 이때 the way는 뭐예요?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뭐뭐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읽으면 돼. The way가 부사절 접속사로도 쓰이고 부사로도 쓰이고 문법 멘토에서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이제 접속사로 쓰인 거야. 이런 것들도 이제 문법 문제 준비해야 돼요. 그렇죠? 문법 문제 준비를 내가 굳이 안 하는 건 뭐야? 그냥 다 맞추는 거니까. 그치? 너가 pat 두들기자, 두들기다, your야. 당신이 머리를 두들리는 방식으로 확실히 하기 위해서 뭐를 당신의 머리가 오케이, 괜찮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했나 봐. 나의 머리를 계속 터치했다. 그치? 뭐. 그런 다음에 나는 울부짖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명령하듯이 말하다죠. 아, 이건 아니네. to부정사가 that 이하라고 말했다. 그에게 나는 go right.
바로, 그쵸? 가야 한다. That very second. 바로 그 순간, second가 순간이라는 뜻이 있잖아. 그 초라는 뜻이 있잖아. 초는 순간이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당장 가야겠다. 그러니까 그는 명령하듯이 말하네요. 나에게, 내가 전화하도록 그에게. 내일, 야, 내일 전화해. 이렇게 얘기한 거야. 나는 말했다. I would. 안 하겠다는 얘기죠. 좆까 이런 얘기예요. 그치? 비록 나는 had no intention of, 할 의도가 없다죠. Had no intention. 어떤 의도도 실질적으로 그렇게 할 의도가 없어요. 이미 알아요. would 딱 쓰는 순간. I would. 그치? 좆까? 뭐 이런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단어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약간 이제 분위기만 좀 탔고요. 정답은 뭐냐면 4번이죠. Devastated 하면은 얘는 엄청난 충격을 받은이야. 그러니까 얘는 충격을 받는 거고 devastating은 충격을 주는 거야. 여기 ed 쓰면 안 돼요. ing 써야 돼. 알았죠? Ing 써야 돼. 문법적인 것도 선생님들이 마음 먹으면 여기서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의도를 가지고 no 반드시 있어야 돼. 얘는 전화 안 하는 겁니다.